아, 드디어 청주시 사천동, 드디어 청주에, 야, 이게 생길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상상도. 야, 바이크마트 청주시 사천동에 이렇게 오픈 매장이 있습니다. 야, 이거, 야, 이럴 수가 있습니까? 이럴 수가? 야, 놀랬습니다. 놀랬어. 이 소식을 듣고 바로 일 마치고서 바로 왔습니다. 야, 상상도 못했습니다. 상상도. 아, 바로 같이 이어서 카페도 같이 이어져 있습니다. 야, 바이크마트 청주 카페점. 야, 정말 청주시에 이게 생길 거라고는 정말, 야, 감탄사가 계속 감탄사입니다. 감탄사. 야, 바로 여기 옆에 사장님 계시는데, 사장님 어떻게 유튜브에 바로 촬영 좀 들어갈까요?
예, 들어가셔요. 저 안에 여사장님 계시니까.
아니, 대표님.
아, 저는 몰라요, 이거.
바로 지금 카메라 돌리면 바로 연예인 1호가 되는 거예요.
<laughs> 요 안에 여사장님 계세요.
아, 대표님은 안 되고.
예.
야, 가능할까요? 그럼 안에 계시는 사모님은?
예, 저 안에 여사장님한테 요청을 하셔요.
지금 대표님은 어렵다고 하니까 안에 사모님이 계신데, 아, 사모님 한번 촬영 한번 바로 유튜브에 나오면 바로 연예인 1호가 되는 겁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야, 청주시에 이게 생겼어? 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촬영해도 돼요?
네?
촬영해도 돼요?
네, 촬영하시죠.
아, 얼굴 나와도 돼요? 바로 유튜브에 나오면 연예인 1호가 되는 겁니다.
저 얼굴은
아, 얼굴은 안 되고? 아, 그럼 곤란한데? 홍보도 해주시면 좋을 텐데.
저기 사장님.
아, 사장님 따로 계세요? <laughs> 사장님인 줄 알았지. 아, 야, 이게 유튜브 각이네. 안녕하세요. 아, 촬영 좀 하러 왔는데.
안녕하세요. 네?
촬영 좀 하러 왔는데요.
저희요?
네.
아,
얼굴 공개는 안 되겠죠?
안 되겠죠?
안 되겠죠? 아, 유튜브에 나오시면 바로 연예인 1호가 되는 건데. 그래도 안 될까요?
와.
아, 그럼 어렵겠는데? 촬영이? 홍보도 해주시면 좋을 텐데.
그래요?
예. 얼굴은 괜찮겠어요? 가게 홍보도 하고 그러면은 좋을 텐데.
아, 그 홍보 해주시는 거예요? 아니면은?
아, 나 이거 여기 생겼다고 놀래갖고 깜짝 놀라고 왔어요.
아, 그러세요?
예. 지금 바로 카메라 올릴까요? 얼굴 공개.
아이고,
바로 카메라 올릴게요. 어디 편한 데서 어디? 그냥? 지금 밖에서 사장님을 만나 뵙고 왔어요. 근데 사장님은 얼굴 공개는 좀 불편하다고 하셔가지고, 근데 사모님 계시니까 안에 한번 들어가서 촬영해도 된다고 그래서 내가 여쭤본 거고,
음, 네. 아, 그러세요? 음,
지금 보니까는 대표님도 바이크를 타시는 것 같아요.
골드.
아, 골드윙 타세요?
여기 안에 우랄바이크도 있고,
자세히 못 봤어요. 몇 대 서 있는데 밖에.
어, 안에 우랄바이크는 저희가 이제 집에서 근처 타고 다니다가 갖다 놓은 거고, 골드윙은 저는 이제 tandem 하다가 오늘 타고 가려고.
아, 골드윙 타시는구나. 예. 그럼 사모님도 대표님하고 시간 되시면은 같이 tandem 하시면서 라이딩을 즐기시는 좋은 취미 정말 잘 <laughs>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laughs>
그러면은 이제 끝으로 간단하게 가게 청주시에 처음으로 이렇게 오픈을 했는데 정말 저도 놀랐습니다.
네.
간단하게 홍보 한번, 가게 홍보 한번 해주시죠.
멀리까지 다니시는 분들을 위해서 청주에 저희가 오픈을 했습니다. 많이 찾아주시고 시착도 해보시고 와서 맛있는 커피도 즐겨주세요.
아, 고맙습니다. 잘했습니다. 아, 지금 사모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지금 나 청주시에 깜짝 놀랐습니다. 여기 사천동이고요. 많은 라이더분들 많이 오셔서 한번 한 바퀴 이렇게 둘러보시고 필요한 물품이 있으면 구매도 해주시고 옆에 바로 또 카페까지 이어져 있으니까 정말 좋은 하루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정말 사모님 인터뷰 정말 감사합니다.
몇 시 내 친구가 뭐 샀는데 세나 두 개 보내주더라고. 아, 하나 샀는데 하나 그냥 플러스 1+1으로.
그거는 듀얼.
저는 5부터 다 썼어요. 5, 10, 20, 30, 40, 40, 50.
아, 이건 듀얼이어서 두 개를 저거는 하나만 있어요.
확실히 이게 업그레이드가 돼가지고 업데이트하는 것도 편하고 버튼 한 번만 누르면 되거든요.
응. 아, 네.
저거는 까다롭잖아요, 상대적으로.
저 옛날에 쓰던 거는 세나 키고 휴대폰 켜서 그거 아우 씨 짜증나가지고 막.
음,
이거는 버튼만 한 번 누르면 돼요.
음. 이거는.
가격 차이도 얼마 안 나고 50S랑. 50S랑 가격 차이도 얼마 안 나고 이건
그러니까 요즘에는 50S 안 사고 60. 아, 사면 좋더라고요.
아, 사람들 많이 왔습니다. 오픈 기념으로 사람들 많이 왔어요. 지금 너무 혼잡합니다, 가게가.
옆으로 좋아. 아니면
아, 라이딩 기어들 참 많습니다. 아, 정말 라이딩 기어 참 많습니다. 아, 매장도 크고요.
그러니까 요것만 뜯어가지고 네, 이것도 안 뜯고서 그냥
안 뜯고서 하든 그러니까 뜯어서 얘만 그냥 넣고 다시 덮고 그런 식으로.
아, 사모님 이제 이따가 업로드해서 유튜브에 올리면 연예인 1호 되시는 겁니다.
그거는 좀 힘드니까.
인우 형님은 연예인 2호, 영원한 연예인 2호야. 아유, 고맙습니다. 하도 긴장을 했더니 <laughs> 지금 사모님께 땀 닦으라고 휴지를 좀 주셨네요. 아유, 고맙습니다.
얘를 굳이 안 사시고 얘만 사셔서 기존에 쓰던 세나하고 같이 호환을
와이프는 정말 안 사니까 이것만 가지고.
근데 저희가 이거.
아니, 안 뜯는데
아까 그 부부가 와갖고 좀 전에 가신 분.
영덕이. 영덕?
아니지, 손님.
아, 예.
손님 중에. 어, 거기도 예전에 사다가 끊은 거예요. 끊다가 이제 다시 시작을 해보려고 온 건데, 어, 여자분 남자분. 그러니까 이게 설레임이, 그래서 막 이것도 써보고 저것도 써보고 설레임이 굉장하시더라고요.
그래. 내가 뭐 잘은 모르는데 입문하는 사람들이 좀 많이 와야지 그래도 좀
어. 어. 그치.
이 사람도 이거
서울 가서 거야.
아, 그렇지.
아유, 저희도 원주가 가지고 풀장 좀 가봤어요. 저도 원주에 아무것도 모르다가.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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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예, 맞아. 응.
그러니까 그 사장이 나중에는 아, 이렇게나 많이요? 이러더라고요. 그때는 뭐 모르고 샀으니까. 근데 나 같은 사람이 있더라고요, 여기도 보니까.
아니, 이거 안경 좀 꺼내자.
아무튼 사장님, 예,
네.
아, 여기
사업 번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화이팅!
감사합니다.
화이팅 해야 됩니다. 이 경쟁력에서 살아남으시려면은 화이팅 안 하면 안 돼요. 절대로 다. 화이팅 하셔야 돼요.
파이팅!
예, 화이팅.
아, 오늘 그 방송에 너무 많이 나오는데?
연예인 되신 겁니다, 이제.
구독자 18명.
사모님 연예인 1호 됐어요.
아,
네? 구독자 18명. 18명. 구독자.
유튜브. 아, 유튜브 어디?
네?
유튜브.
채널명을 알려줘, 채널명.
채널명 알려줘야지.
아이고야.
채널명.
아이고야, 이거 참, <laughs> 나 부끄러워서. 야, 얘기가 여기까지 나왔습니다. 저 얘기 못 하겠어요. <laughs> 나 부끄러워서, 아이고야.
저 조용히 알고 있어요.
야, 이거 유튜브 각인데, 이거는.
아, 나도 지금 몰라요.
어?
채널명.
아이고야. 얼굴이 다 붉어지네. <laughs> 아이고야.
이거 TV에서 있어?
연예인 2호, 연예인 3호. <laughs> 연예인 3호입니다. 연예인 3호. <laughs> 이제 텐덤 하고 이제 집으로 복귀할 겁니다. 엔딩 촬영 마지막으로 끝으로 촬영 한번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어. 어, 아, 그러면 영상 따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죠. 이렇게 위로도 올라가요?
그건 어댑터가 있어요. 이거 어댑터 있어갖고 이렇게 올릴 수도 있던데요? 어댑터를 달면 이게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팔고
아니, 그러니까 저도 처음에 그런 줄 알았더니 있더라고요.
일단은 저기 장착 나중에 해주면 되니까.
여기까지 들고 있어.
<laughs> 계속 갈 때까지 이제 자르면 되니까.
아이고, 가는
사모님 화이팅!
인사까지 하는 걸 찍으셨는데. <laughs>
바이크마트 청주 카페점 화이팅!
안녕히 가세요.
네.
살살 달리셔야 되겠는데.
자, 연예인 사모 텐덤 하십시오. 연예인 사모 텐덤 시작! 아이고야. 대본 푹 가라앉았습니다. 푹 가라앉아. 이야.
한 명 타면 대본 무게감이 틀려.
<laughs> 대본 푹 가라앉아. 바퀴 빠지는 거 아니죠, 형수님? 아, 푹 가라앉았어. 화이팅! 자, 촬영 여기까지 끝!